믿음의 길. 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음으로 아브라함께서는 약속으로 받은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이삭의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과 모순되어 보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께서는 믿음의 길을 선택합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삭과 야곱과 요셉께서도 하나님에 의해 이루어질 장래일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자손들을 축복했습니다. 또 믿음으로 모세께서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지위와 안락한 삶 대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택했는데요. 모세께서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은 눈에 보이는 바로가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넜고 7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아 무너뜨렸습니다. 라합께서는 정탐꾼에게 호의를 베풀고 영접함으로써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과는 다르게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할 수 없는 일을 행하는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